KF-21은 스텔스 항공기다 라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KF-21은 스텔스 항공기는 아닙니다. 향후에 좀 더 많은 스텔스 성능을 갖게 하기 위해서 고려를 해서 이제 설계를 한 것이죠. 그래서 스텔스 항공기들의 typical한 형태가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꼬리 날개가 두 개라든가, 그러면서 그 꼬리 날개가 두 개가 수직으로 서 있지 않고 약간 엇비슷하게 서 있다든가, 날개 전면, 그 다음에 꼬리 날개 전면의 각도가 동일하다든가, 그런 몇몇 가지 어제 typical한 스타일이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적용이 되면 대부분의 스텔스 항공기들은 모양이 비슷합니다. one engine이냐 two engine이냐에 따라서 좀 틀릴 것이지 나머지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F-22도 two engine이고 저희 KF-21도 two engine이기 때문에 흔히들 KF-21이 베이비 랩터라고 얘기들을 하는데 그러한 이유로 비슷하게 그렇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스텔스 항공기는 아니다. 왜 스텔스 항공기가 아니냐면 외양은 그렇지만 각종 안테나 이런 것들이 스텔스가 되기 위해서는 동체와 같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거를 저희는 conformal하게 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바깥으로 튀어나와 있으면 안 됩니다. 근데 우리 항공기는 반매립 형태로 다 전부 다 되어 있죠. 무장도 내부 무장으로 들어가 있어야 실질적인 이제 저피탐성을 갖게 되는데, 엔진이 추력을 발생하면은 적외선이 나오지 않습니까? 적외선 레이더에도 안 잡히기 위한 적외선 저감 장치 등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러한 것 등등이 이제 저희는 구비가 되어 있지 않죠. 설계가 그 스텔스 항공기와 유사한 그 외형적인 설계가 되어 있고, 부분적으로 RAM이라고 하는 Radar Absorb Material 페인트를 얘기를 합니다. 레이더 흡수형 페인트 이런 것들이 부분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RAS라고 하는 Radar Absorber Structure, 그거는 일종의 테이프입니다. 테이프 같은 것들도 적용을 해서 피탐성을 상당히 줄여놨습니다. 그래서 저피탐성의 등급을 RO급, LO급, VLO급 요 세 가지로 나누는데, RO급은 이제 Rare Observable 해서 탐색이 좀 잘 안 된다 하는 정도. RO급은 피탐성을, 저피탐성을 얘기할 때 RCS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Radar Cross Section, 그래서 레이더 반사 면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RO급은 대략 한 1평방미터, LO급은 0.01평방미터. 요 0.01 평방미터는 대략 한 3 정도의 크기로 측정될 수 있는 그거는 이제 F-35급, 그 다음에 F-117급의 그 스텔스 항공기들, LO급 정도가 돼야 스텔스 항공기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VLO급, Very Low Observable, 이것은 이제 F-22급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0.001 평방 제곱미터 정도의 레이더 cross section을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저희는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은 RO급 정도는 되지 않을까. 지금 현재도 이제 그 한국항공이 계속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실 KF-21을 가지고 특정 그 시설에 가서 여러 군데 그러한 페인트 도료도 발라보고 해서 어떤 것이 최선인지, 최선으로 줄여줄 수 있는지 그러한 형태로 그것을 줄여갈 수가 있다. 스텔스 항공기는 아니다. 하지만 지속적으로 저피탐성을 줄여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계획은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좀 오해들을 하고 계신 것이 F-22와 유사하니까 KF-21에 대한 설계를 미국이 해줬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건 결코 그렇지가 않고요. 만약에 미국이 해줬다라고 하면 KF-21에 대한 지적재산권은 미국이 갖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거는 절대 아니고요. KF-21의 기본적인 어떤 그 모형의 그 설계는 2011년부터 12년까지 수행됐던 ADD 주관으로 수행됐던 결과물, 그 중에서 C104 모델이 있습니다. C104 모델이 이제 two engine으로 해서 수직꼬리 날개가 두 개 있는 그러한 형상인데요. 그 C104 모델을 기초로 해서 5번 정도의 설계 변경을 해서 C109가 지금 현재의 모델인 겁니다. 그래서 순수히 이것은 한국항공이 그 설계한 그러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것은 잘못된 것이고요. 블럭 1과 블럭 2에 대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블럭 1은 오로지 공대공 임무만 가능하고 블럭 2는 공대공 임무 두 가지가 다 가능하다, 이렇게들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애초에 블럭 1, 블럭 2라는 그런 명칭은 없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냥 쉽게 얘기한 거는 개발 기간 쪽으로 봤을 때 2016년서부터 2026년 중반까지 개발하는 것은 블럭 1 개발, 그 다음에 2026년 6월서부터 28년 말까지 개발하는 것은 블럭 2 개발이라고 편하게 얘기를 했고, 왜냐하면 이게 너무 길어지게 되면은 이제 전력화 자체가 늦어지고 기술이 진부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선 개발되는 것부터 빨리 하자. 그것이 이제 그 블록 1 기간 동안에는 공대공 능력을 먼저 완성을 시키자. 블록 2에 가서는 공대지 기능에 대한 확인을 하는 그런 기간입니다. 즉 공대지 기능에 대한 시험을 하는 그런 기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2016년서부터 2026년 중반까지, 그러니까 내년 중반까지 하는 개발하는 이 항공기 안에도 공대지 능력은 가지고 있는 겁니다. 블록 2 기간인 26년 후반기서부터 28년까지는 소프트웨어는 좀 개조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대지 무장에 대한 시험 비행은 공대공보다 훨씬 많은 비행 횟수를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서 무장이 이제 양 날개에 세 군데씩 달려 있고 동체 바닥에 네 군데가 있습니다. 무장을 발사를 할 때 양쪽 날개에 있는 미사일 두 발을 동시에 발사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한 발을 우선 발사를 하면 이것이 비대칭이 되게 돼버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랬을 때의 항공기 성능은 어떻게 변화하는지, 이런 것들은 공대공 능력이기 때문에 지금 블록 1 기간, 지금 기간 동안에 모든 테스트를 해서 비행 제어 컴퓨터에다가 다 수정을 해 놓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장은 다양한 무장이 있습니다. 뭐 JDAM이라든가 LJDAM, 500파운드, 1000파운드, 2000파운드 다양한 무장이 있는데 이 무장은 양쪽 날개에서 동시에 떨어뜨리게 되지만 혹시 잘못돼서 한쪽 날개만 떨어졌을 때, 그랬을 때의 항공기 변화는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 체크를 시험을 해서 그것을 비행 제어 컴퓨터에다가 넣어놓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의 상태에 됐을 때도 항공기는 안전하게 비행 제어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 것들에 대한 비행 시험, 그 다음에 무장을 폭탄을 떨어뜨렸을 때에 그 폭탄이 정말 정확히 떨어지는지에 대한 계산, 이런 것들을 다 컴퓨터에다가 넣어놔야 되기 때문에 실제 사격한 거와 그것들을 비교를 해서 수정을 해서 넣어놔야 되는 그러한 시험 비행이 이제 26년 말부터 28년까지 소위 블록 2가 그런 시험을 하게 되는 것이고, 나중에 그 블록 2가 되게 되면 블록 1에 대한 소프트웨어를 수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블록 1도 블록 2의 그 능력을 갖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작년에 계약한 20대 블록 1이 전력화가 되게 되면 블록 2가 그 시험 비행이 완전히 끝나게 되면 이미 전력화되어 있던 그 블록 1 항공기도 블록 2의 능력을 다 갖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뭐 2028년 정도가 되면 블록 1 항공기, 블록 2 항공기 구분할 필요가 없이 동일한 성능을 갖게 된다. 블록 1, 블록 2를 그냥 편의상으로 다 얘기는 할 수가 있겠지만 블록 1은 공대공 임무만 갖는 항공기, 블록 2는 공대공, 공대지 임무만 하는 항공기가 아니고 나중에 되면 다 동일해진다 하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는 AESA 레이더 개발할 때 이스라엘 엘타사로부터 기술 지원을 받았다 하는 그런 얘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니고요. 순수히 AESA 레이더는 우리 국방과학연구소와 한화시스템 그리고 그 외의 협력업체들로 인해 개발을 한 것이다. 단지 이스라엘 엘타사는 AESA 레이더를 처음 개발해 보고 그것을 시험할 장비가 없었기 때문에 엘타사의 AESA 레이더를 장착해서 시험할 수 있는 그 테스트 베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737 비행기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 737 비행기 앞에다가 저희 AESA 레이더를 장착해서 시험 비행을 했던 것이고요. 이제 단지 그때 그러한 시험을 하면서 엘타사로부터 아, 이 시험 비행을 이러한 형태로 하는 거구나. 그리고 시험 비행할 때 이러이러한 장비가 필요하구나 하는 것들을 저희가 이 눈동냥 눈으로 다 파악을 한 것이죠. 그들로부터 그러한 기술 이전은 절대 받은 것이 아니고 그들의 그 시험 장비, 시설 이런 것들을 저희가 대여받아서 시험을 했다. 이러한 것이 좀 잘못 알려져 있는 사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